Hold the phone one sec. Not too fast, you know it isn't like that yet. I'm not looking for that with someone I just met. You don't got me falling for you, don't forget it.
안녕하세요, 서애쿠입니다. 오늘은 코스 하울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이번에는 오랜만에 한국 코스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번에는 트라우저랑 드레스, 셔츠 등 다양한 제품을 구매해봤으니까 이번 세일 하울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아이템 하나씩 제 착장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착장은 하의는 벨티드 하이웨이스트 린넨 블렌디드 트라우저고요. 저는 삼십육 사이즈를 구매했고요. 그리고 상의는 니티드 슬리브리스 탑이고요. 크림 컬러 X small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. 우선 이 니트 탑은 recycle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. 깔끔하면서 미니멀한 스타일이라서 어떤 룩에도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는 기본 아이템입니다. 얇으면서 좀 신축성이 좋은 편이고 그래서 몸에 딱 이렇게 핏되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약간 비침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심하지는 않고요. 안쪽에 암홀은 조금 깊이가 있는 편이라서 안에 있는 탑을 선택하실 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팬츠는 코튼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탈부착 가능한 벨트가 되어 있어서 어, 여러 가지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하이웨스트이고요. 깔끔하면서 클래식한 스타일의 팬츠라서 이렇게 미니멀한 탑이랑 매치를 했을 때 더 조화로운 제품입니다. 저는 부츠 안에 넣어서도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얘는 뭐 데일리로 편하게 입기 좋은 느낌이고요. 발목 부분으로 갈수록 조금 더 좁아지는 핏이어서 좀 색다른 팬츠 핏을 연출하고 싶다 할 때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.
두 번째 룩에 입은 제품들은요. 우선 레귤러 핏 린넨 셔츠 다크 블루 컬러 삼십사 사이즈고요. 하의는 스트레이트 레그 린넨 트라우저 다크 블루 삼십사 사이즈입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이 룩은 다크 블루라는 컬러의 통일과 이 린넨 소재, 소재감으로 통일감을 준 룩인데요. 이렇게 블루톤의 백이랑 매치하니까 진짜 잘 어울리고 얘가 바지도 생각보다 뒤쪽에 고무줄 밴딩이 있는 스타일이지만 핏이 굉장히 예뻐서 이 착장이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 중에 손에 꼽는 베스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이 셔츠는 클래식하면서도 너무 딱 붙지 않는 적당히 여유가 있는 스타일이고요. 이렇게 소매 부분에 커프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. 얘 이렇게 접어서 연출하거나 걷어서 연출했을 때도 되게 예쁜 아이템입니다. 뒷면은 이렇게 커브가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고요. 전 이렇게 안에 top을 입고 툭 하고 걸치는 스타일로 연출했는데 이런 스타일로 입어줘도 굉장히 예쁘고 좀 단정하게 다 버튼을 잠궈서 tuck in해서 입어도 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번에 구매한 이 트라우저는 되게 스트레이트한 핏으로 깔끔한 룩을 연출하기 좋고요. 허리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여유롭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여기 핀턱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허벅지가 좀 얇아 <laughs> 보이는 느낌이 드는 바지라서 되게 마음에 들고 원래 밴딩이 들어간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얘는 허리 라인도 적당히 잡아주면서 음, 다리가 좀 더 날씬하고 길어 보이는 느낌을 주는 린넨 바지라서 얘는 되게 이번에 잘 산 아이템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캐주얼한 룩에 사용한 제품은 와이드 넥 롱 슬리브 티셔츠 X small 사이즈와 테이퍼드 레그 하이라이즈 진 이십오 사이즈입니다. 우선 이 티셔츠는 코튼 백 소재로 되어 있고요. 약간 소매 부분이 와이드하고 디자인이 좀 심플하고 깔끔한 편이라서 어떤 룩에도 매치하기 좋은 제품이고요. 저는 이렇게 청바지에 같이 매치해주니까 깔끔하게 연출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넥 부분이 좀 도톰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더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얘가 엑스스몰인데 어깨가 좀 넓은 편이라 <laughs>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얘는 사이즈를 약간 실패한 것 같아요. 얘 블랙도 구매를 했는데 얘도 엑스스몰이라서 어깨가 <laughs> 좀 작을 것 같아서 약간 아쉬움이 남는 제품입니다.
하의는 좀 깔끔하면서 딱 떨어지는 tapered leg 제품이고 fit 자체가 조금 여유로운 스타일이라서 daily look에 매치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그리고 high-rise 디자인이라 좀 더 다리가 길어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고요. 블랙 컬러를 선택해서 daily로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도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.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look은 아까 보여드렸던 린넨 트라우저에 오버사이즈 셔츠를 매치한 제품입니다. 이 오버사이즈 셔츠는 되게 디테일 부분이 마음에 드는 부분이 많은데요. 일단 이 카라도 되게 큼직하게 되어 있어서 오버사이즈 셔츠의 좀 여유로운 느낌을 더 부각시켜주는 느낌이 들고요. 또 이 소매 부분에 이런 단추 디테일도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소매를 걷어서 입을 때도 여유로우면서 포인트가 들어가는 스타일이라서 얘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또 이 옆부분에는 슬릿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앞쪽에서 봤을 때도 그냥 벙벙하게 떨어지는 오버사이즈 핏이 아니라 이렇게 슬릿이 들어가서 조금 더 감각적이고 예쁜 스타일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셔츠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앞쪽에 보면 여기 셔츠 부분에 이쪽을 placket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렇게 접어서 접고 이쪽에 박음질이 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깔끔하게 열어서 오픈해서 입을 때도 훨씬 깔끔해 보이고 되게 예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저는 이번에 <laughs> 개인적으로 상의 중에서는 이 셔츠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다음 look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high-rise 진과 매치한 컨트라스트 실크 패널 셔츠 크림 컬러 삼십사 사이즈 착용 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코튼 소재랑 멀버리 실크가 혼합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이렇게 차르르 하면서 가벼운 소재감이라서 이렇게 툭 하고 걸치는 스타일링을 하기도 좋고요. 소재 자체가 뭔가 실크인 듯 아닌 듯 <laughs> 실크 느낌이랄까? 되게 차르르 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가볍게 편하게 입는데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다 할 때 매치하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 제품도 이렇게 퍼프스 디테일이 들어간 소매 버튼이 예쁜 제품이고요. 양쪽에도 이렇게 슬릿이 들어가 있어서 좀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연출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.
저는 이렇게 청바지에 매치를 해봤는데 편안한 룩에 약간 고급스러움 한 방울 더하고 싶다 할 때 입기 좋은 오버사이즈 셔츠입니다. 핏이 굉장히 여유로운 스타일이에요. 삼십사 사이즈를 선택했음에도 이렇게 여유가 있고 좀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셔츠니까 얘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은 코스 세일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. 마지막 룩을 완성한 제품은 릴렉스드 린넨 셔츠 드레스입니다. 저는 X small 사이즈를 선택했고요. 전체적으로 핏이 여유 있는 편이고요. 이렇게 소매 부분도 cuffs 느낌으로 되어 있고 저는 허리 부분에 이렇게 벨트를 착용해서 허리 라인을 좀 살려서 착용을 해봤는데요. 여름에 시원하고 편하게 입기도 좋은 스타일이고 주머니도 있고 생각보다 화이트 톤인데 비침이 많이 심한 편은 아니라서 입기 편한 린넨 화이트 원피스를 찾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코스 하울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역시 린넨 트라우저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이번 세일에 예쁜 제품 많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. 안녕!